안녕하세요. 더 나은 삶입니다. 2020년 2월 10일 주가 조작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던 네이처셀의 라정찬 회장은 1심 재판에서 무죄를 선고받습니다. 라정찬 회장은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 조인트스템과 관련하여 허위 과장 광고로 주가를 조작한 혐의로 2019년 8월 검찰에 기소되었는데 재판부는 이를 무죄로 판결한 것이죠. 라정찬 회장은 서울대 수의학과 출신의 기업가로 그는 국내 줄기세포 전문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회장직을 맡고 있는 바이오 기업인 네이처셀 역시 줄기세포 치료제를 주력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줄기세포란 아직 분화되지 않은 세포로 반복적으로 분열해 다른 종류의 분화세포로 발달할 수 있는 세포를 의미합니다. 줄기세포에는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중 배아줄기세포와 성체줄기세포에 대해 알아봅시다. 배아줄기세포란 수정란에서 세포 분열을 통해 형성된 배반포라는 조직에서 얻어지는 줄기세포입니다. 이 줄기세포는 어떤 세포로도 분화할 수 있다는 장점과 동시에 암세포를 일으킬 수 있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수정란을 이용해야 한다는 점에서 윤리적 문제가 있습니다. 성체줄기세포는 우리 몸의 다양한 장기에 존재하면서 신체가 손상되었을 때 재생작용을 하는 세포입니다. 환자의 몸 안에 존재하는 세포를 얻기에 상대적으로 안전하다고 보며 활발한 임상시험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네이처셀의 주력 상품은 바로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 조인트스템입니다. 우리 몸의 지방을 채취하여 그 안에 있는 줄기세포들을 모아서 다시 관절 안에 주사하는 방식으로 비수술적 치료 방법입니다. 다 죽어가는 관절 안에 분열 가능한 세포를 넣어주어 관절염을 치료하는 방식입니다. 꿈과 같은 치료법이지요. 이렇게 대박 좋은 일을 하고 있는 회사가 주가 조작을 했다며 회장을 징역 12년형을 구형하고 최근에 재판부의 1심 무죄까지 아직 끝나지 않은 일련의 스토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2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라정찬 회장은 옛 LG생명과학의 동물의학사업팀장으로 근무하다 2000년 11월 RNL생명과학이라는 회사를 설립합니다. 처음부터 줄기세포 사업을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당시 주요 제품을 보면 구제역 및 조류독감 소독제, 돼지 바이러스병 예방을 위한 항바이러스제, 동물 질병 예방을 위한 치료제, 동물 성장 호르몬 분비 촉진제 등의 제품을 생산 판매하였습니다. 최초 2억 원의 자본금으로 시작하여 약 23억 원 정도의 추가 자본 불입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상장하기 전 주요 주주는 라정찬 회장과 친족 임직원 지분이 38%네요. 초기 투자금 2억 원을 자신이 마련하고 그 이후는 여기저기서 투자를 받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후 RNL생명과학의 손익계산서를 살펴보면 5년간 당기순이익의 평균은 약 6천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투입된 자본 대비 남는 이익은 그저 그런 수준입니다.
2005년 라정찬 회장은 줄기세포 사업을 통해 대박을 치기로 하며 우회상장을 시도합니다. 1961년에 상장하여 심각한 자본 잠식에다 매년 적자를 기록하고 있던 한 회사 대원 ENT를 통해 상장하기로 한 것이죠. 직상장하기에는 요건도 까다롭고 절차도 어렵기에 이른바 껍데기를 이용한 방법이 바로 우회상장입니다. 라정찬 회장은 자신의 회사인 RNL생명과학을 대원 ENT에 넘기는 대신 대원 ENT는 주식을 발행하여 RNL생명과학의 기존 주주들에게 지분을 나눠주게 되며 대원 ENT의 기존 주주는 감자 절차를 통해 기투자된 투자금을 돌려주는 개념입니다. 복잡한 이야기지만 결론만 쉽게 말하면 라정찬 회장을 비롯한 RNL생명과학의 기존 주주들은 RNL생명과학의 주식을 넘기고 대신 대원 ENT의 주식을 받아 상장회사인 대원 ENT의 주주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주식 교환 절차에 따른 우회상장이라 말하죠. 이로써 라정찬은 평균 당기순이익 6천만원짜리 중소기업 사장님에서 어엿한 상장회사 오너로 변신합니다. 이후 라정찬 회장은 대원 ENT의 상호를 RNR바이오로 바꾸고 껍데기밖에 없는 회사에 대규모 자금을 투자받습니다. 그 다음 절차는 서울대로부터 성체줄기세포 관련 주요 기술들을 도입한 것이고요. 투자받은 자금으로는 줄기세포 치료제 생산센터를 구축합니다. 이로써 차츰차츰 줄기세포 전문회사로 탈바꿈하기 시작합니다. 상장회사가 되니 필요한 자금을 유치하기도 쉬웠고 원 없이 줄기세포 연구를 진행합니다. 관련 특허를 계속 출원하고 서울대에서는 각종 연구사업 과제를 함께 수행합니다. 그리고 2007년 RNR바이오는 세계 최초로 줄기세포 기반 버거씨병 치료제를 개발했다고 전격 발표하면서 주가는 급등합니다. 당시에는 황우석 교수가 배아줄기세포를 연구를 하다 철퇴를 맞은 상황이었으며 이후 성체줄기세포가 대세가 되면서 과학 잡지 등에서는 성체줄기세포 치료가 5년에서 10년 후 상용화된다고 전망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RNR바이오는 지방줄기세포를 이용한 치매 예방치료, 버거씨병 치료 가능성을 제시했고 라정찬 회장은 난치병을 정복할 혁신적인 과학자로 평가됩니다. 물론 치료제 개발이 완료되었다는 것은 회사의 입장이고 이후 식약처의 임상을 거쳐서 안전성과 유효성을 확인받아야 판매가 가능해집니다. RNR바이오의 영광은 계속되지 않았습니다. 2012년 12월 일본의 한 언론사가 RNL바이오가 매달 500여 명의 환자에게 후쿠오카의 한 병원에서 자가지방 줄기세포 시술을 받도록 하고 있다고 보도하면서 내리막길을 걷습니다. 국내 허가 절차가 끝나지 않았는데도 일본과 미국 등 해외 의료기관에서 이를 이용한 시술을 받으려는 환자를 모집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2013년 1월 보건복지부는 줄기세포 무허가 제조 혐의와 불법 환자 유인 알선 행위로 RNL바이오를 검찰에 고발합니다.
이 사건이 발생하자 RNL바이오의 재무 상황 역시 크게 악화됩니다. 그동안 매출로 잡았던 해외 원정 시술이 이제는 불가능해졌기 때문이었죠. 결국 외부 감사인은 RNL바이오에 대해 감사 의견을 거절함으로써 상장 폐지됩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라정찬 회장은 미공개 정보를 활용해 주식을 사고 팔아 시세 차익을 거둔 혐의로 구속되기도 합니다. 주가가 급등한 시기에 미리 주식을 팔아 챙긴 돈이 50억 원이었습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홍콩에 페이퍼 컴퍼니를 세우고 영업자금을 대여하는 것처럼 허위로 해외 투자 신고를 합니다. 약 60억 원 규모였습니다. 그리고 이 돈을 주식 투자 용도로 사전에 개설해둔 도이치뱅크 싱가폴 지점 계좌로 보낸 뒤 외국인이 거래하는 것처럼 2008년 RNL바이오 주식을 집중 매수합니다. 라정찬 회장은 주가가 오르자 지인 명의로 차명 보유한 주식 등을 매도해 시세 차익을 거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리고 지인들과 수익을 일정 비율로 배분하기로 하였죠. 하지만 재판부에서는 주가 조작 혐의는 사실상 무죄 판단을 받았고 세무서 공무원과 국회의원 비서관 뇌물공여 문제와 배임 혐의로 징역 3년, 집행유예 4년을 판결받습니다. 이런 일들 속에서 라정찬 회장은 민주당 재선 의원이었던 김종률 의원에게 5억 원을 넘기며 금융감독원 간부에게 전달해달라고 뇌물 전달을 요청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를 김종률 의원이 중간에 가로챈 것이 밝혀졌고 결국 김 의원은 한강에 투신하며 생을 마감합니다. 고등학교 동문으로 30년 지기였기에 라정찬 회장은 과거 김종률 의원이 어려웠던 시절에 법률 자문 및 대관 업무를 수행하는 고문직을 부탁하기도 했지만 돌아온 건 배신이었죠. 안타깝습니다. 상장 폐지가 결정되고 상장 폐지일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었습니다. 2013년 5월 3일자로 상장 폐지가 되었는데 2013년 4월 26일 정리매매가 진행 중인 와중에 갑자기 라정찬 회장은 갑자기 주식의 공개 매수를 선언합니다. 현재 몇백 원대로 거래 중인 주식을 주당 5,000원에 매수하겠다고 밝힌 것인데요. 그러면서 이번 공개 매수로 정리매매로 인해 큰 손실을 볼 수 있는 주주들에게 기회를 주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물론 그 대상은 2012년 말 기준으로 현재까지 주식을 보유한 자들로 한정합니다. 여기에 RNL바이오가 재상장된다면 언제든지 다시 주식을 사들일 수 있는 콜옵션도 부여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라정찬 회장이 5,000원의 주식을 가져가고 나서 재상장하여 주가가 5,000원이 넘게 되면 주식을 되돌려받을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된 것이죠. 즉 나중에 상장해서 주식 가격이 오르면 일정 기간 동안 보상해 줄 테니 일단 나에게 주식을 넘겨라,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주식은 내가 지금 가져가지만 주식 대금은 5년 뒤부터 5년에 거쳐 돈을 지급하겠다고 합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지금 주식을 사주면서 돈을 주겠다면 지금 줄 것이지 왜 5년 뒤에 준다고 했던 것일까요? 지금 돈이 없다면 5년 뒤에는 갑자기 어디에서 목돈이라도 생겨나는 것일까요? 이후 라정찬 회장은 곧바로 작업에 들어갑니다.
상장 폐지된 RNR 바이오가 또 다른 껍데기 회사 삼미식품을 인수합니다. 그 다음 삼미식품을 바이오 회사로 변신시킵니다. 변신된 회사가 바로 네이처셀입니다. RNL 바이오에게 버거씨병 치료제가 있었다면 네이처셀에게는 조인트스템이라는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가 있었습니다. 네이처셀의 주가는 끝없이 상승했습니다. 불치병을 치료하는 치료제로 임상을 거쳐 곧 시판된다는 홍보가 연일 계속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검찰은 임상 효능이 입증되지 않는 줄기세포 치료제 신약 개발에 성공한 것처럼 언론사에 보도자료를 배포하고 임상시험 결과 발표회를 여는 등 신약 효과를 과장해 주가를 인위적으로 부양했다고 판단하여 라정찬 회장을 기소합니다. 2017년 10월 6,000원대 주식은 2018년 3월 64,600원을 찍으면서 시가총액 3조 3천억 원으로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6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식약처가 조인트스템의 조건부 허가를 반려하자 주가는 3분의 1 토막 났습니다. 조건부 품목 허가란 임상 3상까지 거치지 않고 임상 2상의 결과만을 가지고 의약품 출시를 허가하는 제도입니다. 당시 임상 2상 조건부 허가를 도전하면서 뉴스에는 마치 몇 달 뒤 치료제가 나올 것처럼 언론 플레이를 하긴 했더군요. 이렇게 주가가 급등 급락하는 과정에서 네이처셀의 대주주였던 RNR바이오가 주식을 매각한 정황을 포착하여 검찰은 이를 시세조종으로 의심한 것이죠. 공교롭게 이러한 시기는 과거 RNR바이오가 국내 주식 매수를 위해 5년을 외쳤던 기간과 묘하게 겹칩니다. 당시 한 소액주주는 5천원의 주식을 사줄 자금이 있다면 당연히 회사에 먼저 투자를 해 상장 폐지를 막았어야 하는 건 아니냐며 왜 정리매매 기간 때 공지를 띄운 것인지 의도가 의심된다고 말했었는데요. 2013년에 5년 뒤라고 했으니 2018년이면 딱 5년째 되는 해인데 무언가 꿍꿍이가 있어 보입니다. 라정찬 회장은 주식을 의도적으로 조작하지 않았다며 회사의 신제품 출시에 대한 홍보는 어느 회사나 다 행하는 것 아니냐는 입장입니다. 법원은 객관적 증거가 없으므로 무죄 판결을 내렸지만 진짜 진실은 라정찬 회장만이 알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라정찬 회장은 주가 조작범의 이미지 및 사기꾼 이미지가 강한데 이런 부정적인 이미지는 조인트스템이 임상 3상 승인을 받아 신제품이 출시되면 해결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일단은 임상 3상 승인을 위해 신청을 하였다고 하니 그 결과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